자, 26탑. 아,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네요. 이거는 내가 만나서 제대로 잘 쌀 수 있을 만한 게 때34밖에 없어요. 자, M4A24예요. 이거 전보 아니에요. 전보는 E2예요. 이거는 한정판 탱크예요. 이건 한정판 탱크. 네, 이거 전체적으로 셔먼보다 이거 뭐더라, 평이 안 좋아요. 네, 한정 탱크예요, 이거. 이거는 주포가 이거 M3리 있죠? M3리 주포예요. 그래가지고 관통력 92밖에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통상적인 5tier 전차에서는 좀 싸우기 힘들고요. 근데 특정 5tier 몇몇한테 좀 강한 면모를 발휘해요. 전면 장갑이 구린 건 아니에요. 중전만큼은 아닌데 중전 그 다음에 장갑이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로. 일단 어디로 가냐? 오른쪽에 잠깐만, 오른쪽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내가 중앙 맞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번 판은. 크로멜이 간 보고 있는데, 네, 옆으로 가자. 일단 옆으로 가는 팀이 돼줘야 되겠습니다. 네, 고폭계열 전차 한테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M4나 45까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얘가 345나 M7 같은 애나 때34, 막 타입 T34 이런 애들 만나면 걔네들한테 확실히 강한 면모 보여줘요. 그러니까 대충 관통력 한 90에서 110 가지고 있는 애들한테는 세요, 얘가. 근데 120이 넘어가면 안 되지, 이제. 여기가 의외로 좀 기다리면 뒤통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죠. 안녕, 크로멜? 그냥 지금 들이치죠. 우리 지금 타입 58도 있는데 그냥 뒤로 칩시다. 지금 네.
맞췄습니다.
네, 타입 58이랑 지금 빨리 승부를, 네. 그렇지. 보게, 자, 강요를 시켜줬고요. 네, 장전 시간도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죠. 그러니까 얘는 별로 전투에 능한 전차는 아니에요. 네, 얘는 별로 전투에 능한 전차는 아니에요. KB1. 지금 위치 봤을 때 수백은 100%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 뒤로 노리다가도 요렇게, 예, 요렇게 가야 돼요, 지금. 자, 타입 58 죽었고요. 우리 팀 타입 58 죽었습니다. 오케이.
자, 오른쪽 수비하러 갈까? 오른쪽이 좀 위험한 것 같죠? 그대로 네, 얌전하게 이쪽으로 갑시다. 지금 언덕 무리하게 올라가는 건 특책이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한 방이죠? 한 방 정도면 괜찮아요. 한 방 정도면 수비가 가능하고요. 네, 프링클 별로 좋은 평 없는데 나도 안 살려고요. 그거 뭐더라, 비타민처럼 쓸 수 있나? 그러니까 뭐 잠 깨는 용도로 쓸 수 있나? 그런 용도라면 한 개 정도 살 수 있는데. 자, 이제 어딨니? 뒤로 뺐나? 그럴 리가 없, 역시. 저 이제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한 발 늦었다, 씨. 나 봤니? 나 봤네? 나 봤으면 됐어요. 나 봤으면 됐어요. 나 봤으면 됐어. 봤으면 됐어요. 나 봤으면 됐어요. 어차피 얘는 한 방이거든요. M4는 저기에서 보고 있고, 일당 탱크님.
사격 준비 완료.
오케이.
좋았어.
자, M4 구출하러 가죠. 자, 우리 M4가 당할 것 같죠? 우리 M4가 당하면 이 수백의 머리를 지금 돌리는 셈이 되니까 그거는 막아야 돼요. 지금 우리가 좀 왼쪽 보면 밀리고 있어요. 오케이. 아, 근데 그냥 수백이 그냥 머리 돌려 잡았네. 지금 일단 라인 봤을 때는 적 엘크가 살아있는 게 아직 좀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군 케이비 이공티가 열쇠라서 지금 살아있고, 오른쪽에는 네, 이건 내가 다리 건너야 되겠다. 안녕. 안녕 38T. 잘 지냈니? 잘 지냈니?
관통 성공.
관통 성공. 자, 아래 빠졌죠? 오케이.
적 전차 격파.
자, 이겼다. 아, 이 정도 됐으면 이긴 것 같네요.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이긴 것 같습니다. 저 오른쪽은 추진력은 없을 것 같고 헬캣 정도는 안 돼요. 지금 셋 다 저기 있고 그냥 점령합시다. 점령하고 끝내죠. 예, 뭐 점령하거나 아군이 알아서 잡아주거나 이제 둘 중 하나예요. 예, 적당히 먹었네 이번 판도. 적당히 먹고 이것도 한 7, 8등 할 것 같다. 7, 8등의 경험치 한 400? 딱 그 정도 생각해볼까요? 자, 탱크 설명이나 들어가죠. 어차피 적은 못 옵니다. 자, 이 전차 전체적인 외형 모델 이럴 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의 전부하고 비슷해요. 생긴 건 장갑은. 근데 네, 거의 생긴 건 똑같습니다. 자, 모카정전님 어서오시고요. 이렇게 생긴 놈이에요. 네.
일단은 전투력이 많이 약하고 방호력에 좀 더 치중되어 있는 약간 중전차급의 중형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고요. 기동력은 뭐 평균 뭐 M4만큼의 기동력이고, 근데 이놈의 기프트 샵에서 사신다면요, 콜렉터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좀 상황 많이 타요, 이 전차는. 음료수 아직 모르겠어요. 나도 아직 못 봤어요. 자, 4등이나 했네. 야, 그 정도 했는데 4등이네. 자, 이 전차의 정확한 스펙을 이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구 늘려보면요. 자, 일단 75mm 포 요거예요. 별로 안 좋아요. 이거 뭐더라, 포탑 뭐 똑같고. 다음 전차 푸큼 가자고요? 푸큼? 푸큼. 소대요? 네, 소대 가능하죠. 아, 근데 내가 떡볶이다 흐님은 뭐더라, 소대를 할 경우 이제 뭐더라, 제한되는 티어가 좀 있어가지고 일단 그 점 양해 바랍니다. 자, 내가 떡볶이다 흐님은 bad rating user입니다. 자, 그 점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어떻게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탱크를 골라주세요. 지금 일단은 내가 뭐 푸큼의 이야기는 들었는데, 제가 알기로 이분은 별로 그 뭐더라, 탱크가 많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니까 선pick 하시는 대로 내가 맞춰볼게요. 일단 8T 골탱 있으세요? 8T 골탱 없으면 아무거나 하세요. 지금 푸큼이 요청이 왔었기 때문에 푸큼 8T 골탱이에요. 그러니까 9탑까지 가는 전차예요. 아, VK450에 있는 10탑 가는 전차야. 네, 그래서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푸큼과 같이 하려면 같은 골탱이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7tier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내가 푸큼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뭐 숙삼이나 그런 게 하는 게 나은 거예요. 50100 하거나. 50100 할게요. 잠깐만, 내가 50100을 아, 한 개 초과 때문에 안 끼고 있었구나. 연구소한테요? 아직이에요. <laughs> 이거 일단은 네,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 궤도부터 이기면. 다음에 7tier요? 네, 알겠습니다.